빌헬름 일 세 천칠백구십칠 년 삼월 이십이일에서 천팔백팔십팔 년 삼월 구일. 프로이센의 왕, 독일 황제. 독일 제패를 위한 군국화를 실천해 비스마르크의 철혈 정책으로 강한 육군을 만들었다. 오스트리아를 격파하고 북독일 연방을 조직했으며 프로이센 프랑스 전쟁에서 대승해 독일 황제로 즉위했다. 순수한 무인이었으며 천팔백사십 년 형 프리드리히 빌헬름 사 세 왕위 계승 예정자가 되었다. 천팔백사십팔 년의 삼월 혁명 때 반동파의 중심 인물로 지목되어 런던으로 피신하였다. 천팔백오십팔 년 왕이 병들자 섭정이 되었으며 천팔백육십일 년 왕위에 오른 뒤에는 독일 제패를 위한 프로이센 군국화의 수건을 실천에 옮겼다. 즉, 에이브이론을 육군장관으로 앉히고 에이치브이 몰트케를 참모총장에 임명하여 군비 강화를 꾀하였다. 예산 문제로 하원과 충돌하자 비스마르크를 총리로 기용하여 그의 철혈 정책으로 강력한 육군을 만들었다. 그리하여 천팔백육십육 년 오스트리아를 격파하고 북독일 연방을 조직하였으며 천팔백칠십에서 천팔백칠십일 년의 프로이센 프랑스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어 천팔백칠십일 년 일월 십팔일 베르사유 궁전에서 독일 황제 즉위식을 올렸다. 혈연 관계로 러시아와 친하였기 때문에 러시아를 가상 적국으로 보는 비스마르크의 독일, 오스트리아 동맹 정책에 반대한 적도 있었으나 제국의 내정과 외교 정책은 거의 모두 비스마르크를 믿고 그 수완에 일임하였다.